기타 하나로 시작된 그의 여행은 어떻게 대한민국 최고의 음악 전설이 되었을까요? 1950년 화성에서 태어난 한 소년이 걸어온 반세기의 음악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1968년 경동고등학교를 졸업한 18세의 조용필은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집을 나섰어요. 그의 마음속엔 오직 음악에 대한 열정만이 가득했답니다. 미8군 기지에서 그룹 애트킨즈의 기타리스트로 첫 무대에 선 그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음악 인생의 출발점에 서 있었어요. 당시 미8군 무대는 우리나라 대중음악의 요람이었지만 그곳에서 활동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답니다.
조용필이라는 친구. 뭔가 남다른 것이 있어.
1971년 김트리오를 결성한 조용필은 본격적인 록 음악의 세계로 발을 들여놨어요. 김대환, 최희철과 함께 만든 이 그룹에서 그는 자신만의 음악 색깔을 찾기 시작했답니다. 하지만 1973년 방위병으로 소집되면서 잠시 활동이 중단되었어요. 그러나 그는 퇴근 후에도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고 1974년 조용필과 그림자라는 새로운 그룹을 결성하며 꿈을 이어갔답니다. 1975년 26세의 조용필에게 운명적인 순간이 찾아왔어요. 솔로로 전향하며 발표한 돌아와요 부산항에가 전국을 뒤흔들기 시작한 거죠. 당시 제1교포 고국 방문과 맞물려 발표된 이 노래는 부산에서부터 인기가 시작되어 전국으로 퍼져나갔어요. 이 한 곡으로 조용필이라는 이름이 대한민국 전역에 알려지게 되었답니다.
이 노래 들으면 고향 생각이 나요.
하지만 승승장구하던 그에게 시련이 찾아왔어요. 1977년 대마초 파동에 휘말리며 공백기를 가져야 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조용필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해금 조치 이후 1979년 지구레코드와 전속계약을 맺고 위대한 탄생을 결성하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답니다. 1979년 정규 1집 창밖의 여자를 발표한 조용필은 진정한 가왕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1980년 단발머리, 촛불 등이 수록된 앨범이 국내 가요계 사상 첫 밀리언셀러를 기록하며 그는 명실상부한 최고의 가수로 자리 잡았답니다. 이때부터 오빠 부대라는 용어가 생겨날 정도로 열성적인 팬들이 그를 따랐어요. 1980년대는 그야말로 조용필의 시대였어요.
모나리자, 고추잠자리, 허공, 킬리만자로의 표범 등 발표하는 앨범마다 100만 장 이상 판매되는 기염을 토했답니다. 특히 고추잠자리는 KBS 가요 톱10에서 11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이후 1위 기간을 제한하는 제도가 생기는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
조용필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입니다.
1985년에는 한국 대중음악 역사상 최초로 허공을 드라마 형식의 뮤직비디오로 제작하며 새로운 시도를 보여줬어요. 여행을 떠나요, 어제 오늘, 그리고 등도 이 시기 탄생한 명곡들이랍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유재하가 위대한 탄생의 키보디스트로 활동하며 사랑하기 때문에를 작곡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1990년대 초 서태지와 아이들의 등장으로 음악계의 트렌드가 급변하면서 조용필도 어려움을 겪었어요. 14집과 15집이 흥행에 실패하며 일시적인 침체기에 빠졌답니다. 1993년에는 음주운전 사고까지 겪으며 개인적으로도 힘든 시기를 보냈어요.
가왕도 시대의 변화 앞에서는 어쩔 수 없나 보네요.
1994년 안진현 씨와 재혼하고 위대한 탄생과 재결합하며 그는 다시 일어섰어요. 16집 바람의 노래로 모처럼 대중의 반응을 얻었고 1998년 데뷔 30주년 콘서트가 성공하면서 다시금 대중의 관심을 모으기 시작했답니다. 1999년에는 대중가수로는 최초로 예술의 전당 오페라 극장에서 공연을 열며 가왕의 이미지를 굳혔어요. 2003년부터는 잠실 주경기장에서의 대규모 콘서트를 즐겨 개최하기 시작했어요. 2003년 데뷔 35주년 콘서트에는 신승훈, 신해철, 신, 이은미, 장나라, 유열 등이 게스트로 출연해 그의 위상을 증명했답니다. 비가 와도 만석을 기록하는 조용필의 잠실 공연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 되었어요. 2013년 63세의 나이로 발표한 19집 Hello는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놀라게 했어요. 10년 만에 발표한 이 앨범의 선공개곡 바운스는 공개되자마자 음원 차트 1위를 찍으며 바운스 열풍을 일으켰답니다. 당시 월드스타였던 싸이의 젠틀맨과 차트에서 1, 2위를 다툴 정도였어요.
60대가 이런 음악을 한다고요. 정말 믿을 수 없어요.
바운스는 초등학생부터 어르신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부르는 노래가 되었어요. 심지어 초등학생들이 이 노래를 배경으로 그림을 그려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리자 조용필은 직접 기념품을 보내고 콘서트에 초대하기도 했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으로 팬들을 사랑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일화예요. 2018년 데뷔 50주년을 맞은 조용필은 여전히 현역으로 활동하며 매년 전국 투어를 진행하고 있어요.
2023년에는 데뷔 55주년을 맞아 서울 잠실종합운동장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3만 5천 명의 관중 앞에서 2시간 동안 25곡을 소화해내며 여전한 가왕의 모습을 보여줬답니다.
73세 나이가 믿어지지 않아요. 정말 대단하세요.
올해 2024년에는 11년 만에 정규 20집 앨범을 발표했어요. 그래도 돼라는 타이틀곡으로 또다시 새로운 도전을 선보인 그는 음악 앞에서는 늘 청년이라는 말을 몸소 실천하고 있답니다. 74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젊은 아티스트들의 음악을 듣고 분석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가고 있어요. 조용필의 음악 여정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끊임없는 변화와 도전 정신이에요. 트로트에서 시작해 록, 발라드, 민요, 일렉트로니카까지 모든 장르를 아우르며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왔답니다. LP 시대부터 디지털 음원 시대까지 모든 매체에서 1위를 차지한 유일한 가수이기도 해요. 그의 음악적 업적은 숫자로도 증명되죠. 총 음반 판매량 1000만 장 최초 돌파, 지상파 연말 가요대상 11회 수상, 음악방송 1위 총 78회 등 그야말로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기록들을 세웠어요. 한국 가수 최초로 미국 카네기홀과 뉴욕 라디오시티에서 공연을 열었고, 일본에서도 600만 장 이상의 음반을 판매하며 한류의 시초 역할을 했답니다.
조용필 선배님은 우리 모든 가수들의 목표이자 꿈이에요.
하지만 조용필이 진정한 가왕으로 불리는 이유는 단순히 기록 때문만은 아니에요. 그는 늘 겸손한 자세로 음악에 임하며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어 왔거든요. 나는 정상이 뭔지, 기록이 뭔지 잘 모른다. 그냥 음악이 좋아서 해왔을 뿐이라는 그의 말에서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2007년에는 고향인 화성시 궁평항에서 3만여 명의 관객 앞에서 공연을 열어 고향 사랑을 실천하기도 했어요. 현재 화성시에서는 조용필 문화사업을 추진하며 그의 업적을 기리고 있답니다. K-팝의 원조라 불리는 그의 고향에서 조용필 도로명 지정, 조용필 가요제 개최 등 다양한 계획이 진행 중이에요. 음악 외적으로도 그는 많은 사회공헌 활동을 해왔어요. 자신의 저작권을 되찾기 위한 오랜 노력 끝에 2014년 27년 만에 31곡의 저작권을 모두 되찾은 일화는 많은 음악인들에게 희망을 주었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음악인들의 권익 보호에 대한 중요한 의미를 가졌어요. 조용필이 걸어온 56년의 음악 여정은 그야말로 살아있는 한국 대중음악사예요. 미8군 기지에서 기타를 잡았던 18세 청년이 어떻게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가수가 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은 바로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에 있었답니다.
조용필 노래 들으면 우리 시절이 다 생각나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조용필의 음악에 대한 사랑과 팬들에 대한 진심이에요. 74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무대에서 2시간 넘게 공연하며 관객들과 소통하는 그의 모습에서 진정한 가왕의 면모를 볼 수 있답니다. 앞으로도 조용필의 음악 여정은 계속될 것 같아요. 그는 여전히 새로운 음악을 들으며 공부하고 있고 다음 앨범에 대한 계획도 세우고 있거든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며 후배 음악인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어요. 조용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에요. 그것은 꿈을 포기하지 않는 한 인간의 이야기이며 음악이라는 언어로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해온 한 아티스트의 기록이랍니다. 기타 하나로 시작된 그의 꿈이 어떻게 대한민국 최고의 음악 전설이 되었는지 그 여정 자체가 우리에게 큰 감동과 용기를 주고 있어요.
조용필은 정말 우리 시대의 자랑이야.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아직 무대 위에 있습니다. 조용필처럼 자신이 사랑하는 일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는다면 나이는 결코 꿈을 막는 장벽이 될 수 없어요. 그의 음악이 주는 감동처럼 우리도 각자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면 어떨까요? 조용필의 노래가 계속해서 우리 곁에 있는 한 그의 전설은 영원히 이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반세기를 넘나드는 조용필의 음악 여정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